오늘은 성시경처럼 말해주세요. 조근조근.
잘 자요. <laughs> 에이에스엠알. 소리도 안 나, 심지어. <laughs> 안스리움 씨앗 파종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보이지도 않아, 너무 작아서. 카메라에 들어오나? <laughs> 들어와? 이 씨앗을 계란 까듯이 까서 물에 헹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군대 갔다 와서 한 스물다여섯 살일 거예요. 희귀관엽처럼 희귀다육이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배양을 한창 공부하고 있었고, 배양실도 차려놓은 상태에서 어, 이 희귀다육을 배양해가지고 한번 성공을 해보겠다, 도전해보겠다 그러면서 얍! 해봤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샀던 다육이가 방울복랑금이라고 해가지고 지금은 한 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만 원까지 떨어졌지만 요만한 게 이백오십만, 삼백만 그랬던 시절이 있었어요. 야, 저거 배양하면 대박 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실제로 배양실이 있었으니까 배양도 시도해보고 도전을 해봤는데 일단 배양 자체가 잘 안 되었고, 어, 배양했는데 무늬가 좀 사라지더라고요. 네, 저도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초창기 때, 아무것도 모를 때, 군대 막 갓 전역해가지고 한창 이제 막 자신감이 제일 많았, 많았던 시절에, 뭐든 할 수 있었을 것 같은 시절에, 실제로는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laughs> 그랬던 적이 있었습니다. 결국 모주도 죽었고요. 어, 본전도 못 뽑고 배양한 식물도 망치고 배양이 자체가 잘 안 됐고, 제가 엄청 긍정적인 사람이지만 저도 실패라는 걸 여러 번 느껴봤고, 저는 아이엔에프제이라고 해가지고 엠비티아이가 정상입니다. <laughs> 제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제이라고 내향인입니다. 내향인. 그래서 저는 제 속을 잘 보여주지 않으려고 해요. 의, 의도하지 않게 그런다는 게 느껴지고요. 세 명까지 괜찮아요. 항상 친구만 할 때 세 명, 세 명 그룹으로만 만나요. 네 명부터는 조금 힘들어져요. 네 명부터는 말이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아이엔에프제이 중에 I가 대문자예요. 극 내향인입니다. 마켓에서 굉장히 노력하는 거예요.
힘을 내요.
좀 힘들어요. <laughs> 또 다른 가든킹이 실패했던 말아먹었던 스토리가 하나 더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이네. 이 년 전이네. 그때 이제 흰무늬 바나나 제가 조직 배양묘를 찾아가지고 태국에서 수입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병 하나당 거의 백만 원 급이었죠. 결론부터 말하자면 다 죽었고요. 죽어서 도착을 했습니다. 검역 과정 중에 문제가 있었어요. 이제 한국에 무사히 도착을 했는데 배지, 밑에 젤리를 배지라고 합니다. 그 배지에 뿌리가 잘 앉아서 활착이 돼서 배지가 깨지지 않는 상태로 도착을 했어야 되는데, 배지가 다 배송 중에 충격에 깨져가지고 거의 막 반 물 반 젤리 상태로 왔어요. 물론 식물은 그렇게 죽이 되어도 식물은 죽진 않아요. 막 도착했을 때. 근데 이제 모 검역관이 그렇게 배지가 깨져서 도착하는 거는 갑자기 인정을 안 해주겠대요. 뿌리가 진짜 막 빙글빙글 돌 정도로 바닥에서 보면은 그게 배지가 기어 지나간 자리가 보이거든요. 그 정도로 뿌리가 뱅글뱅글 돌았는데 그거를 활착을 아니라고 계속 우기는 거예요. 우리나라 원예학과 교수님들이나 아시는 전문가분들한테 이거 활착되었다라고 사인받아서 고발한다? 이렇게 경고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다음날 다시 전화 오더라고요. 자신, 자기네들이 다시 회의해 보니까 활착이 된 게 맞는 것 같대요. 근데 그렇게 말했을 때는 이미 식물은 죽어 있었어요. 왜냐면은 갈변, 그러니까 갈색으로 변해서 도착을 해서 하나도 건지를 못했어요. 그렇게 이백만 원을 날렸습니다. 저도 투자를 했다가 실패하기도 하고요. 저도 잘못된 선택을 했다고 생각할 때도 있고, 다 심었다. 한 판이 더 있다. 솔직히 말하자면 실패했던 건 되게 많아요. 아, 배양 얘기가 나와서 또 하나 말씀드리는 건데, 어, 다육이 배양하기 전에는 무늬 야생화, 특이한 희귀 야생화 그런 것 쪽에 관심이 많았어요. 야생화 회사를 다녀가지고 그런 쪽에 아무래도 관심이 가다 보니까 그 중에서 이제, 어, 원종 백합 혹은 무늬종 백합을 몇 개 사가지고, 어, 그거를 배양을 해보겠다고 이제 한번 또 다짐을 했었죠. 근데 뭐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것도 잘 안 되었다. <laughs> 원종 백합을 배양을 해가지고 성공까지 했어요. 성공해가지고 뭐 병 속에 막 늘어나는 게 보이고 재미 들려가지고 많이 늘려놨었는데 제가 간과한 게 있었죠. 백합은 수입이 가능합니다. 음, 좀 시간이 지나니까 제가 배양했던 애들이 구근째로 수입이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시장 흐름을 파악하는데 실패했고, 그 원종 백합이 해외에서도 비쌌어요. 그래서 아, 얘가 좀 가격이 좀 있으니까 아, 배양하는 시간 동안에도 가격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갑자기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한국에 들어오면서 네, 저도 이제 배양을 접게 되었죠.
안스리움 무슨, 뭐랑 뭐.
으아, 뭔지는 비밀입니다. <laughs> 다크마마 럭셔리안스 하이브리드입니다. 나쁘지 않아요, 피는.
재작년 봄이었다. 재작년 봄에 여기 하우스 막 이사 왔을 때, 여기 하우스로 이사 왔을 때 이 개월밖에 안 됐을 때였는데 시설이랑 온도, 온습도 맞추는 게 아직 적응이 안 됐을 때였어. 그래서 그때 내가 실수로 하우스 천창을 열어놓고 퇴근을 했던 거예요. 하루 전날. 심지어 환기창을 열어놔야 되는데 환기창도 닫힘으로 설정을 해놔가지고 하우스가 해로 달궈지면서 통구이가 된 거예요. 하우스 내부 자체가 완전 사우나처럼. 아침에 출근해서 들어왔는데 싸한 거야. 싸가 아니라 핫한 거지. <laughs> 하우스 안이 사우나처럼 오십 도까지 찍었었습니다. 그 오십 도에는 그 어느 식물이든 다 죽었을 거예요. 실제로 그때 많은 양의 식물들이 뿌리가 녹고 이파리가 탔었어요. 특히 알보들이 이파리가 전부 다 박살이 났었어요. 아, 내가 이렇게 닫힘 버튼 그냥 딱 돌리기만 하면 되는 거를 그 한 번을 까먹어서 식물을 이렇게 작살낸다라는 그 허탈함? 허망함? 한 번만 이렇게 돌리면 되는 그 순간을 까먹고 퇴근하는 바람에 진-, 그 몇백 개의 식물이 그렇게 한순간에 망가지는 모습을 보고, 와, 진짜 퇴근하기 전에 꼭 하우스는 한번 둘-, 둘러보고 가야지라고 다짐하게 되는 계기이기도 했고, 지금도 그러잖아.
T세요?
F입니다. F인데 일할 때는 T야. 항상 말하거든. 일할 때는 T야.
그때 내가 막 촬영한다고 하니까 이건 하지 말라 그랬잖아.
어, 그때 촬영하기도 싫었어. 그때 정말 다 꼴 보기 싫었어. 그 악, 그 이파리들 망가지는 모습 보니까 정말 마음이 아프더라고. 하지만 또 이제 내가 뭐야, 또 긍정 쿼카잖아. 어, 긍정의 힘으로 괜찮아, 식물은 자라니까 <laughs> 이러면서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생장점 <laughs> 이러면서. 실제로 재작년 오월 영상 중에 하나가 우리 알보 소환술이라는 영상이라고, 그때 그 이파리 망가진 알보 이제 안 되겠다 자르자 해서 자른 영상이 그 영상이에요. 그래서 그때 영상 보면은 알보 이파리가 다 망가져 있어요. <laughs> 어, 지금은 물론 이제, 어, 이제 하우스 관리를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이파리 상태는 최상입니다. 지금 야밤에 일을 하고 있는데 커피 아닙니다. 핫초코예요. <laughs> 아이스 초코예요. 초코라떼. <laughs> 다 심었어.
하나, 하나 더 얘기해줘.
이거 넣고 올게.
아, 아 이거 안스리마스 아직 아니지.
아유. 아하, 이제 당, 타이머 끝났나 봐. 다시 켜고 올게요.
또 다른 절망.
아우, 왜 이렇게 뻑뻑해. 어, 네, 여러분. <laughs> 무슨 선거하는 사람 같냐?
여러분.
항상 웃고 있고 재밌어 보이고 그러지만 저도 인간입니다. <laughs> 저도 힘든 일 있으면은 혼자 그냥 삭히는 편이라. 어쨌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새해에는 실패를 하십시오.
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성공은 실패의 어머니. <laughs> 네? <laughs> 서로 돌고 돕니다. 아, 물론 눈물이 나고 힘들고 아쉽고 후회가 되지만 실패는 느껴봐야 됩니다. 너무 냉철한가? <laughs>
근데 겁나지 않아요?
나는 미래를 생각 안 해요. 아, 정확히 말하자면은 걱정을 안 해요. 걱정하기를 포기했어요. <laughs> 걱정하면은 피곤하기만 하고 불안하기만 하잖아. 그럼 걱-, 미래를 생각하지 말고 현재를 생각해. 내일 당장 뭘 해야 될지 일만 생각해도 그런 생각 하나도 안 들어. 뭐하러 생기지도 않은 일, 일에 대해서 걱정을 해. 어?
꼰대 같아.
아, 저는 맞아요. 저는 왕꼰대예요. 아무튼 생기지 않는, 생기지도 않는 일에 걱정을 하거나 생각을 하는 건 사치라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그럼 난 대한민국 최고의 사치꾼.
어차피 생기지도 않은 일인데 뭐하러 미래 걱정해? 그렇지 않아? 자, 그러면 아씨, 이제 여기 다닐 자리도 없어. 아! 또 하나의 뉴스. 잠깐 다른 얘기지만 안스리움 하우스를 하나 더 지었습니다.
그건 다음 시간.
그건 다음 시간에. 아, 그건 인스타에 아마 올라갈 거야. <laughs> 초대형으로 지었습니다. 그건 다음 시간에. 킹바. 아, 저거 끄고 탁 꺼지면서 흔들리는 모습 찍.
감, 감성 망했다.
엄청 망했다. 왜 무너지냐?
<laughs>
어씨.
꺼.